뭐야요? 아, 요즘 좀 이상해 진짜.
아닌가 봐. 왜? 왜?
이런 소리 막 듣고.
아니, 왜? 아니.
나 그 현관문 그것도 말해줄까?
언니가 저희가 다 외출해 있고 언니가 좀 저녁쯤에 언니가 혼자 있을 있던 날이 있었어요.
제가 아니 근데 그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저녁도 아니었어.
근데
근데 애들이 막 다 좀, 그러니까 얘들 좀 야행성이라 연습을 너무 늦은 시간에 해요. 맨날 새벽 연습을 해. 윤경이랑 수윤이는 새벽 연습을 그렇게 해. 그래서 막 좀 이제 낮에는 오히려 막 이렇게 거실 지나거나 낮에는 제가 만약에 막 마트에 막 간식을 사러 나가거나 이러면 항상 수윤이랑 윤경이가 침대에 누워 있거나 수윤이가 막 반겨줘요, 침대에서.
언니! <laughs> 부끄러워라.
막 이제 집순이처럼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하다가 아, 이렇게 하는 편인데 오히려 새벽에 막 연습을 나간단 말이야, 얘네들.
하이.
그때 너, 너네 말했었지, 새벽에 연습 잘 된다고.
네, 새벽 연습 잘 된다고 얘기했죠.
아, 그래가지고 여러분도 알죠? 막 얘네들 새벽에 포돌 보내고 그러잖아요.
부끄러워라.
그 연습실 사진 해가지고. 그 집에 막, 그리고 막 소희랑 다현이도 막 부모님 만나고 이제 막 집 본가가 근처니까 본가에서 자고 오고 딱 그런 날이 딱 맞물렸어.
음,
모든 타이밍이 맞물려서 약간 완전 늦은 밤쯤에 제가 혼자 있게 된 거예요, 잠깐. 근데 갑자기 제가 이제 에어컨을 틀어두고 있는데 그 다현이랑 소희네 방 창문이 열려 있었던 거 그랬던 거야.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그걸 닫으려고 갔어. 문을 열고 닫고 창문을 닫고 나오는데 현관문 그 나오는 도중에 그 창문을 닫는 도중에 띠, 뭐 띠리링 이러면서 현관문 닫히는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그 현관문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응, 맞아. 이런.
켜지는 거예요. 켜지는 순간을 내가 봤어. 그래서 내가 누구야? 이렇게 했어. 누구야? 뭐 다현이 왔어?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수인이 왔어? 이런 식으로 누군가를 불렀어. 그 대답이 없는 거야. 근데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좀 촉이 좋은 게 좀 쎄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건드리면 안 된다.
어, 어,
이런 순간이 있었어서 아, 나 그냥 말 더 붙이지 말고 방으로 좀 들어가야겠다 하고 방으로 들어갔어. 근데 왜냐면 내가 그냥 불만 켜졌으면은 나도 거기 현관문 자동으로 불 켜지는 걸 많이 봐가지고 그냥 상관이 없었단 말이야.
음,
거기가 좀 센서가 약해서 문을 세게 닫거나 막 세게 열면은 막 반짝하는 애인데 그 띠리링 소리까지 분명히 들었단 말이야.
맞아. 그냥 번쩍해요. 응.
근데 없으니 아무도 대답을 안 하니까 무섭잖아요. 그래서 귀신이거나 사람이다 이래가지고 그대로 방으로 들어가서 핸드폰을 켰어. 단톡방에
방금 누구 들어왔어? 방금 누구 나간 거야? 아니면 들어온 거야?
맞아. 맞아.
뭐야? 누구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무나 대답 좀 해줘 막 이러는데 막 애들 막 막 누구는 막 본가 있고 연습하고 있고 이렇게 답도 답장 안 하는 거예요.
그래도 온지도 몰랐어.
그래서 막 제가 막 야, 누구야 제발 제발 대답 좀 해줘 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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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했는데 안 와서 수윤이한테 먼저 전화를 했어요. 근데 수윤이가 자기 아니래.
응, 나 아니야.
그래서 어? 이러고 윤경이한테 전화를 했어. 윤경이도 아니래. 근데 내가 그때 알지? 속삭이면서 말한 거지. 어 여보세요?
어,
이러면 혹시 사람이 들어온 걸까 봐.
어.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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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더니 아니 말을 못해. 그 단톡방을 봐. 이래서 아, 네? 이러고서 딱 봤더니 언니가 막 누구 들어온 거냐고 나간 거냐고 막 이러길래 그게 무슨 말이야? 이러고서 첫 번째로 전화한 게 나였고 이제 나머지 애들 다 전화를 한 거야.
맞아.
그러니까 이제 내 연락도 안 보고 막 윤경이 연락도 안 보고 이러니까 단톡방에서 난리가 난 거야.
맞아.
언니 무슨 일인데 언니 난리가 언니 어떻게 된 건데? 막 이렇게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애들이 진짜 걱정하고.
언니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그래서 언니 전화해서 언니 괜찮은 거예요? 그랬더니 어 괜찮아. 근데 현관문 원래 저래? 이래서 나는 현관문 쪽에 많이 오래 살았으니까 지금까지 이사 오고 나서 계속 거기 살았으니까 이거 번쩍하는 거 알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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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멤버들도 알 만큼 그랬고 근데 이제 그 우리 층에서 문을 닫으면 그 소리가 들려요.
맞아, 맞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소리가 들리거든. 그래서 나는 그냥 들리면 그렇구나 하고 넘겼는데 언니는 그게 처음이었던 거야.
음, 음. 이웃집이나 막 이런 데서 닫아도 들리나 봐요.
응. 이게 문이 같이 바람 들어오면서 탁탁 이렇게 쿵쿵 이렇게 돼가지고 내 우리 집 문이 닫히는 것처럼 들린단 말이야.
현관문 쪽에서.
그래서 언니가 막 이렇게 하길래 아 그거 바깥집에서 닫은 걸 수도 있다고 그랬더니 아 진짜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왜냐면 이십 분?
언니 진짜 무서워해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삼십 분 지났었잖아. 그 전화를 하면. 근데 그 사이에 제가, 근데 제가 이 말을 듣고 왜 안심을 했냐면, 일 차적으로 내가 순차를 돌았어, 집을. 근데 그 순차를 돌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일단 케이팝 음악을 엄청 크게 틀고, 엄청 신나는 노래 크게 틀고, 하나하나 다니면서 다 방불, 불을 다 켜고, 거실 뭐 베란다 옷장까지 확인했잖아, 나.
진짜 <laughs> 맞아
그 거실에 있는.
맞아.
다 확인하고, 아, 그러면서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나서, 어, 수희한테 전화하고, 그래, 그래, 맞지?
거실에
사람이나 뭐 들어온 거 아니지? 원래 그렇지? 하고 이렇게 끊었어요. 그리고 아, 다행이야 하고 애들이랑, 막, 아, 얘들아! 이래서 괜찮아, 괜찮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조용한 곳에서, 아, 괜찮아, 괜찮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갑자기, 까똑.
진짜 무서워.
이러는 거야. 갑자기 그 고요한 곳에서 방불 다 켜져 있고 베란다 불까지 다 켜져 있고 내가 다 일일이 확인을 했는데 막 물론 침대 밑 이런 데까지 확인을 안 했지.
진짜 너무 음
그러니까 막 갑자기 애들이랑 카톡 하는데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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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러는 거야.
진짜 무서워.
어? 뭐지 이거? 나, 나 그래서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 나 이거 그, 그 이거 위에 자켓만 걸치고 현관문으로 뛰쳐나가서 도망가야겠다 이 생각.
어.
왜냐면 이건 사람이다 생각했어. 왜냐면 카톡이잖아.
그지, 그지.
귀신이 아니잖아.
아무래도. 그지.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잘못 실수했다. 나 이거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줄 알았어. 나 이거 나 자켓 입고 가야겠다고 옷장 쪽으로 이렇게 걸어갔어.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서 옷장 문을 여는데 내 핸드폰 단톡방이랑 저 카톡 소리랑 싱크가 맞는 거야. 그래서 내가 카톡을 보내봤어. 얘들아 하고 보냈는데 그래서 카톡 너네가 막, 막 언니 어쩌고저쩌고 괜찮 다행이에요 이러고 하게 카톡 카톡 똑같이 오는 거야.
에, 에.
그래서 제가 화나가지고 순간 이래서 이 미친놈아! 이러면서 야! 이러면서 수윤이가 공기계를 가끔씩 숙소에 두고 다녀요.
제가 그거, 그 일레븐 전폰 있잖아요.
응응 사진 전용폰.
그거를 이제 방에 뒀는데,
그래서 제가 수윤이한테 카톡으로 너 김수윤 너 너 너 공기계 두고 갔지? 수윤이가 어? 맞아요. 충전하려고 두고 갔는데 이러는 거예요. 제가 수윤이한테 야! 너 공기계에서 카톡 올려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이렇게 하고 애가 꺼도 된다는 거야. 꺼도 된대.
<laughs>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그 공기 카톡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몰랐어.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아, 그러면은 인스타인가 봐요. 인스타 알람인가 봐요.
나 그거 못 들었어. 보지도 않았어.
진짜?
보지도 않고 아 김수윤 거네 이러고 아 가는데 그래서 방을 이렇게 딱 나갔는데
꺼도 돼? 이러게 했는데 다시 들려.
카톡이 들리는데 소리가 수윤이 방 저기 너머에 있는데 여기서 들리는 거예요. 바로 옆에서.
너무 무서워.
카톡을 그래서 나 진짜 또 안심하고 심장이 막 진짜 몇 번 얼어붙어 내렸다 하고 나서 아 진짜 김수윤 거네 이러고 나가는데 갑자기 여기서 카톡 또 이러는 거야. 내가 지나가는데 카톡 소리가 여기서 나는 거야. 저긴데 수윤이 방은. 그래서 어? 하고 뭐지? 하고 이렇게 봤는데 카톡 소리가 계속 나. 방 안에서.
계속.
다현이랑 소희 방 안에서 계속 나.
응.
그래서 헉, 이게 뭔가 좀 문제가 있다 이러고 근데 또 다시 들어보니까 싱크가 또, 또 우리 채팅방이랑 똑같은 거야.
어, 어, 어. 어.
그래서 아 이거 또 여기 공기계가 있나 보다 이러고 또 안심하고 문을, 문을 열고 불을 켰는데 이제 다현이 아이패드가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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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울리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제가 그 영상을 제-, 증거 영상 일로 제출합니다.
네네네네. 아! 있었냐고.
내가 여기 단톡방에서 했잖아.
아, 그때 보냈지? 맞다, 맞다, 맞다.
야 울려 이렇게 한 거 있잖아. 여러분
<laughs> 물려는.
보여드릴게요. 울려 얼른. 이렇게!
<laughs> 진짜. 아니 근데 나 같아도 무섭겠어. 혼자 있는데 바, 진짜 집에 혼자 있을 때 무섭잖아요. 집에 혼자 있는데 그러지.
그 전원 꺼버렸잖아. 이거 비번을 모르는데 막내가 그때 카톡을 아예 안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꺼버렸어.
그래가지고 그냥 전원 끄고 꺼버릴게 이렇게 하고 와서 잠을 그날 나 여섯 시에 잤어.
네.
왜냐면 그날이 그날이에요.
어떡해.
비가 엄청 오고 막 바람 엄청 불고 이랬을 때라 온 집안의 창문이 다 두둥두둥두둥 이럴 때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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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막 덜컹거리고 막 딱딱 소리 나고 비 엄청 울리고 막 천둥도 치고 막 이런 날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비 많이 왔었어.
오, 이런 날이었어서 막 아니 집에 아무도 없는 걸 내가 순찰을 해서 직접 봤지만 이 심장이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잖아.
맞아. 어, 그, 이게 이렇게 했으니까.
오, 그래서 여섯 시, 그래서 그 지금 생활 패턴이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그 다음날 다섯 시, 그 다음날 네 시, 그 다음날 세 시, 그래서 지금 한 두 시쯤에 자나, 세 시에 자나.
여러분, 대박이죠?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
난리였어요.
그 기분을 진짜 너네 중에 한 명이라도 같이 느꼈어야 해. 아, 김수현 폰이네!
카톡?
진짜 무서워. 나 진짜 이- 어? 왜냐면 두 번이나 얼렸다가 녹았으니까 이게 이제 안심이 될 거 아니야, 사람이.
어. 두 번이나 얼렸다가 녹였으면은 이제 싱싱하지도 않아.
그리고 카톡이 갑자기 평, 내가 너, 너네랑 너네 일어나봐 제발 제발 할 때 카톡이 안 울리다가 갑자기 왜 그 타이밍에 카톡이 울리기 시작하냐고.
그건 좀, 그건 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카톡이 안 울리다가 갑자기 아 얘들아 이제 괜찮아 하는데 카톡이 울리니까 나는 당연히 사람인 줄 알았지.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힘들었어 마음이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로.
대박 스토리야. 대박이죠. 왜 자꾸 이런 일은 연희 언니한테만 일어날까?
왜 이러는 거야?
자꾸 이런 일, 뭔가, 뭐가 부서지는 건 윤경이가 부서지고, 무슨 일이 일어나면 연희 언니고.
그래서 유튜브로 막 그런 영상 재밌는 영상 엄청 보고 잤어.